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백성, 주님께서 기르시는 양떼인 우리가 주님께 영원히 감사를 드리렵니다. 대대로 주님께 찬양을 드리렵니다. 시편 칠십구 편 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시며 모든 해악을 막아주시는 신실하신 목자시여, 주님의 양떼가 주님께 찬양하게 하소서. 크리스티안 그레고르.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